아들을 좀 덜 믿죠. 딸들은 사고 안 치거든요.
딸만 있으신 거예요?
아들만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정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 아는 굉장히 친한 세무사님 모시고 여러분들하고 가장 궁금할 만한 그러한 세무적인 부분을 얘기 나눌 건데요. 싹풀티비로 지금 유튜브에서 맹활약하고 계시는 이승희 세무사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세무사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세금 고민을 싹 풀어드리는 싹풀티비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저도 개인적으로 세금에 대해서는 되게 궁금한 게 많거든요. 너무 또 복잡하고 날짜 하루 때문에라도 차이가 너무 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질문은, 요즘에 집 사는 게 젊은 사람들은 되게 힘들어요. 결국은 부모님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는 없잖아요, 돈을.
그렇죠.
이런 경우일 것 같아요. 부모님이 도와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부모님 집을 담보로 해서 그 차주는, 그러니까 돈을 빌리는 건 아들, 그다음에 담보는 부모님이 해서 그 자녀분이 도움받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부모님이 돈이 아주 많아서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를 써서 돈을 현금으로 빌려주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음, 음, 그렇죠. 음,
괜찮은가요? 나중에 양도세나 세금 계산할 때 문제는 없을까요?
네. 요즘에 이제 그 부동산 가격이 막 오르고 하니까 이 현금 차용증 문제, 담보 가등기 이 문제를 많이 문의하시더라고요. 세법의 문제하고 민법의 문제거든요. 민법의 문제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법상, 민법상, 네.
네, 민법상은 뭐 계약 자치의 원칙, 계약은 사인 간에 정부가 개입 안 할 테니 사인 간에 알아서 해라 이거거든요.
사인거래 계약은 하고
세법에서는 과실을 걷어들여야 되잖아요.
세금 걷어야죠, 국가에선.
네, 하자가 있으면 이제 세금을 거두겠다는 거죠.
네.
세금만 적정하게 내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 돈을 빌려주지만 자식을 또 못 믿을 수도 있잖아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 있을 수 있겠죠.
<laughs> 예. 그래서 보통 소유권 이전 청구보전 가등기라든가 가등기가 됐던 근저당이 됐던 이런 거 설정해가지고 자녀를 못 믿으니까 안전장치는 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안전장치를 하는 거죠.
세무사님 같으면 세무사님 집을 담보로 해서 자녀를 빌려주겠어요, 안 빌려주겠어요?
빌려주되 안전장치를 할 겁니다.
아까처럼요?
네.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 뭐 이런 거 해놓는, 가등기를 해놓는 거죠. 꼼짝 못하게.
그러면 여기서 궁금증이 있어요. 자, 은행으로부터 아버지가 빌려줬는데 이자는 발생할 거 아닙니까?
뭐 아들이 돈을 빌리니까 아들은 이자를 내야 되겠죠.
네, 아들이 이자를 낼 수, 예, 아들이 이자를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럴 경우에 증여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 증여,
아무래도 아들이 능력이 조금 안 되는 아들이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면은 이자율이 세겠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담보를 한 거죠.
뭐 3% 4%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런데 아버지께서 뭐 30억짜리 아파트를 떡 은행에 맡겨주면은 은행은 믿는 구석이 생기니까 4%가 아니라 뭐 1%, 2% 이렇게 이자를 싸게 빌려주겠죠.
집담보. 네네.
아들한테. 그럼 아들은 일단 혜택을 받았잖아요.
혜택 본 거죠, 혜택이요. 예.
누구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그러면 이 혜택 본 것은 아버지 덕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증여는 직접적인 증여는 아니지만 증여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증여 의제로 보는 거죠.
그러면 증여를 했기 때문에 증여세를 내야 되는 거예요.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다 내는 거 아니고 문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10억을 빌리는데 아들 혼자 힘으로 가면은 4% 4천만 원을 내야 된다.
네. 네.
근데 아버지가 물담보를 해줘서 뭐 극단적으로 1% 1,000만 원만 내고 이 10억을 빌릴 수 있다.
빌렸다. 예.
그러면 차액 3천이 증여인 거죠.
3천 증여인 거예요?
3천을 증여로 보는 거죠.
그럼 증여세를 내야 되는 거예요?
내야 되는 거죠. 근데 아들이 이제 뭐 20살 넘었으면은 5천만 원까지 비과세니까 그 정도는 세금은 안 나오는 거죠.
네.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아들한테 담보를 해서 뭐 한 50억짜리여서 20억을 아들이 빌려간다. 그랬을 경우에 정리를 해보면 이자가 1억이다. 5천만 원하고 1억을 뺀 나머지에 대해서 5천만 원은 증여세를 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5천만 원은 뭐 10%로 해서 500만 원 이렇게 납부가 나오겠죠. 그게 이제 단위 기간이 1년이니까 매년 그게 발생하겠죠. 그 다음에는 5천만 원 써먹었으니까 5천만 원 공제 못 받고 그 뭐 1억이면 1억 금액에 대해서 다 세금이 나가는 거죠.
무슨, 예. 그렇구나.
그게 5천만 원 비과세가 10년에 딱 5천만 원 한 번 해주는 거니까 올해 이게 누적이 되면은 계속 이렇게 세율이 높아지겠죠.
그렇죠. 예. 참 이게 돈을 빌리는 것도 자녀가 능력이 있어서 빌려야 돼요. 그죠?
능력 있을 때 빌려야 돼.
예. 부모 자식 간에도 돈은 확실히 해야 되니까 돈 빌려주면서 차용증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그죠?
네. 그게 정상적인 것 같아요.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차용증을 쓰는 게 좋은데, 네. 아무 문제는 없다. 민법상 아무 문제는 없지만 역시 세법의 문제는 따져봐야 된다.
있지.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차용증을 써서 이자는 부모님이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네, 받습니다.
예. 근데 뭐 자식이니까 내가 너 0.5% 해줄게 뭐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받아야 돼요. 아니요, 그럴 수 있습니다. 1%를 받든 2%를 받든 그건 당사자 자유예요.
근데 국세청에서 바라볼 때, 야, 이건 그냥 공짜로 빌려준 개념이 아니야? 너무 뭐 이자를 안 받으면 이렇게 봐서 뭔가 세금을 물리지는 않을까요?
네. 국세청에서는 어쨌든 뭐 돋보기를 끼고 이렇게 볼 건데 세금만 잘 내면 일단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차용증에서 보는 이제 국세청 입장은 역시 문턱이 있어요.
그렇군요. 네네.
이자를 싸게 주는 금액이 1,000만 원까지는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네. 네네.
이 1,000만 원이 그 10년에 1,000만 원인데요. 이 살다 보면 사람들이 뭐 설날 추석 때 용돈 주잖아요.
네. 네네.
그거 개념으로 1년에 한 100만 원 정도 10년에 1,000만 원 정도는 그런 생활 용돈은 주고받아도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이자도 1,000만 원까지는 과세를 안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10억을 빌리는데 세법에서는 무조건 4.6%, 4,600만 원 이자를 받아야 된다고 규정해 놨거든요.
돈인데, 1,000만 원.
그런데 이자를 아들이 10억을 빌리고 4,600이 아니라 4천만 원을 줬다.
네.
그러면은 600을 덜 줬잖아요.
네.
이거는 과세가 안 됩니다.
네네. 그 1,000만 원 안에 들어있으니까.
1,000만 원 아니니까. 그러니까 한계는 그거죠. 4,600에서 1,000 빼면 3,600까지만 주면은 차액 1,000만 원은 과세를 안 하는 거죠.
네. 문제가 없다. 그럼 2,000이면 이제 문제가 돼요.
그런데 3,500을 줘버리면은 2,100이 되니까 이건 1,100 전부 과세 이렇게 되는 거죠.
100만 원.
그렇죠.
세금적인 측면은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되니까 이 부분도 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었네요. 네.
근데 여기 차용증 문제에서는 이제 일반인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차용증 쓰고 이자 주고 내고 이렇게 하는데 그 이후에 사후 관리가 있는데 차용증은 아버지 쪽에서 이자 소득이 발생하잖아요.
네. 돈 이자를 받았으니까.
그렇죠. 그 소득에 대해서 이제 세율이 이거는 4인간이라 25%예요.
네네. 세율이요?
네, 25%.
25%?
그거를 내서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강제사항이에요. 이거 내버려 두고 신고 안 하고 나중에 이자입니다 하면은 소명, 과태료도 많이 나오겠지만 소명하기, 이게 차용이다 소명하기, 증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과태료.
그러니까 세무사를 찾아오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정말, 예.
세무사를 찾아오시면은 네, 전화로 듣지 못한 답을 네, 은밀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은밀하게요.
아, 은밀하게? 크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결론으로 얘기하면 부모하고 자식 간의 어떤 금전적인 관계가 얘기하는 거 당연히 민법상 자유로우니까 불법은 아니지만 대출을 부모님 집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았을 때 어떤 이자 부분이 증여세 공제받는 5천만 원 이상이 된다면 그 부분도 증여세가 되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한번 판단하셔서 하시고, 우리 세무사님처럼 뭐래도 찜해 놓으시는 게 담보로 돈 빌려줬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돈 빌려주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